AI는 과학을 혁신하고 생산성을 폭발적으로 높이며 심지어 기후위기까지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해집니다. 반대로 인류의 종말을 불러올 거라는 경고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 이 두 주장 모두 본질을 흐립니다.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AI를 잘못 쓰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대가를 사람과 지구가 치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현재 AI 산업은 소수의 거대 기업들이 막대한 자본을 앞세워 대형 언어 모델, 이른바 LLM을 모든 문제의 해결책처럼 판매하는 구조입니다. 그 과정에서 더 크고 더 많은 데이터 센터가 만들어지고 에너지 소비와 탄소 배출은 폭증합니다. AI를 발전시킨다는 명목 아래 환경과 지역사회는 뒷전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이 모습 어디서 본 적 있지 않나요? 바로 빅오일, 석유 산업과 똑같은 패턴입니다. 어쩔 수 없다, 이건 피할 수 없다는 서사를 팔면서 점점 더 많은 자원을 소비하는 방식 말이죠. 하지만 우리는 과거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AI 역시 다른 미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열쇠 하나를 찾기 위해 축구장 조명을 전부 켜는 것 같은 방식으로 AI를 쓰고 있습니다. 간단한 질문 하나에 도시 하나가 쓰는 에너지를 투입하는 셈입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단순한 질문에 대해 대형 언어 모델은 작고 목적에 맞게 설계된 모델보다 최대 30배 이상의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이런 구조는 결국 AI를 소수 대기업의 전유물로 만들고 스타트업, 학계, 공공기관은 경쟁에서 밀려나게 됩니다. 하지만 조용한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바로 작지만 강력한 언어 모델, 소형 언어 모델의 등장입니다. 이 모델들은 훨씬 적은 데이터와 에너지로 동등한 성능을 내고 심지어 스마트폰이나 웹브라우저에서도 작동합니다. 데이터 센터 없이도 손안에서 AI를 쓸 수 있는 시대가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환경뿐 아니라 보안, 개인정보 보호, 데이터 주권 측면에서도 큰 의미를 가집니다. 더 나아가 AI는 꼭 대형 언어 모델일 필요도 없습니다. 기후 예측, 농업, 재난 대응에는 물리 기반 모델이나 경량 AI가 훨씬 효과적입니다. 숲을 지키기 위해 태양광으로 작동하는 오래된 휴대폰에서 AI가 불법 벌목 소리를 감지하고 위성 데이터를 분석해 재생에너지 생산량을 예측하는 사례도 이미 존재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어떤 AI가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쓰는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AI 에너지 점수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AI 모델의 에너지 효율을 별점으로 공개해 선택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미래의 AI는 이미 정해진 것이 아닙니다. 거대 모델과 무한한 에너지 소비만이 답은 아닙니다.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AI, 책임지는 기술, 사람과 지구를 함께 고려하는 AI를. 모든 프롬프트, 모든 클릭, 모든 선택이 AI의 미래를 다시 쓰는 행동입니다. 함께 더 지속 가능한 AI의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